길 가는 남자들에게 얼굴이 잘생겨지고 싶은지 정력이 세지고 싶은지 묻는다면 대부분의 남자들은 바로 정력을, 정력을, 정력을 선택할 텐데요. 그만큼 남자들에게 중요한 정력, 그 정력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음식을 오늘 준비해봤습니다. 이제 차례대로 준비한 음식들을 먹어볼 텐데요. 먼저 장어입니다. 이 장어가 남자들 정력에 좋다는 건 다 알고 계시죠? 근데 이 장어의 꼬리가 좋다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 꼬리보다는 머리 쪽이 영양가가 훨씬 더 많다고 해요. 자, 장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요. 근데 이 장어가 혼자서 챙겨 먹기에는 좀 불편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 너무 비싸서 자주 먹지 못하는 그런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생굴을 못 먹거든요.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탈리아의 카사노바가 되게 즐겨 먹었던 음식이라고 해요. 카사노바가 평생 동안 122명의 여자와 관계를 맺었다고 하는데요. 아, 부럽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굴이 아연이 많이 들어있어서 정력에는 참 좋다고 하는데요. 근데 저같이 어패류를 못 먹는 사람한테는 쥐약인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산수유환입니다. 이건 뭐 식성에 상관없이 아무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영양제처럼 집에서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간편해요. 이 산수유가 생리 기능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또 정력에도 좋다고 하고요. 그리고 간과 신장에도 좋다고 하니까 건강에도 도움이 되겠죠?
대표적으로 국내에서 나오는 굴의 산수유를 100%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원물만 100% 들어가다 보니까 훨씬 성분이나 함량 부분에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또한 제조시설은 첨단시설로 깨끗하게 위생적으로 제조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원산지를 철저하게 관리를 하면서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데 저희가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. 굴이나 장어를 매번 챙겨 먹기 힘들기 때문에 일회 산수유환을 챙겨 먹는 것이 정력이 세지는 최고의 비결입니다.
당연히 산수유환이죠.
아참! 과도한 섭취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2번 20알씩 물과 함께 삼켜 드세요.